아, 멋있게 나와야 되는데.
맛있게. 눈밭에서 먹, 맛있게 먹는 사리곰탕면. 우와. 면치기 <laughs> 들어갑니다.
음, 좋아, 좋아.
음, 맛있어. 맛있는 건 좀 싸왔어?
여기 싸웠어. 라면도 싸우긴 싸웠는데.
근데 저 먹겠나?
그러니까.
<laughs> 뭐, 물도 두 개? 오케이.
물 하나 챙길까? 더?
안에 있어. 나도 챙, 챙겼어.
응.
올라가 봅시다.
어.
짜잔.
출발!
얼마 만에 하는지 모르겠어.
어, 나는 이제 수요일에 한 번씩 야간 산행, 야산 가거든.
네.
예.
<laughs> 고드름이 녹질 않고 있어요. 으, 너무 첩보한 거 아니야? <laughs>
하겠는데, 어? 범퍼 떨어지는 거 아니야?
한 삼 년 넘게 안 왔더니 너무 많이 바뀌었습니다. 들어온 입구부터 공사를 열심히 하고 있네요. 으악! <laughs> 진정한 등반이지.
아니야, 여기는 껌이지.
<laughs> 그렇지.
좀 더 가야지. 계단 있잖아.
음,
예, 이제 만남의 광장 이후로 이제 계단에서 이제 안 쉬고.
그렇지.
저기는 이제 진정한.
우리 만남의 광장에서 여기까지 맨날 자전거 타고 쪼르르 내려온다.
아, 그래?
일로, 일로. 어느 길로 내려오면 옆, 옆길로.
좀 옆에.
어. 이 계단길은 탈락하면 이렇게 자꾸 그 너무 퉁퉁거려서 안 되고, 옆길 이거는 싱글길 해갖고 타고 내려온다.
어, 어, 어.
자, 저 위에 앞에다가 표지 딱 해놓고 와봐. 위에 올라갈 길에 조금만 더 앞에다가. 이거 너무 많이 갈 필요 없어. 어차피 웃기잖아. 그렇지. 나 앞부분만 커트시켜주면 되잖아. 이렇게 다시 찍잖아, 원래 보면은. 그래? 그래. 자, 이렇게 해갖고 가는 것처럼 딱. 음. 짠! 남이 찍어주는 거.
좀 삐뚤어진 거 아이가? 화면이.
<laughs>
예.
짠, 지나가서.
오, 좋아.
자, 여긴 어디죠?
여기 성판악에서 지금, 어?
어, 어,
한라산 정상을 향해 가고 있어요.
가고 있습니다. 어, 야, 완전 눈 내려갖고 허했는데? 야, 야, 우리 아이젠도 없이 일하면 되는 거야?
아, 아이젠 깜빡했네.
아, 큰일이다.
어떡하지?
<laughs>
아, 여기 가야 되나?
자, 약수도에 왔습니다.
산대섬이래.
산태샘.
응. 한잔 할게요?
네.
응, 여기 줄게.
아, 멋집니다요. 날씨가 아주 좋아요.
야, 아, 좋아. 어, 어, 여기 그 표지판 있었는데.
여기 만남의, 어, 그, 어, 없어졌네.
철거됐네. 어.
만남의 광장. 짜잔. 새로운 데크도 하나 생겼습니다.
어.
가시다.
아, 눈 많이 왔어.
네. 어, 완전, 완전 겨울 산, 산행인데. 엠티비 타고 왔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laughs> 완전 설산이에요, 설산.
어디 갈게요? 여기 갈까?
어, 너무한데, 오늘. <laughs>
자, 비리, 어? 비료포대 타고 내려오는 거야.
죽었어, 완전. 응.
그 덕유산, 덕유산을 방문하는데, 덕유산.
<laughs> 곤돌라 타고 올라왔나? <laughs> 곤돌라 태워주세요. 예. 와, 햇빛입니다.
좋네.
시원해. <laughs>
여유롭고. 이렇게 생각 못 했는데, 어?
뭐가?
정상에 눈이 이렇게 쌓였을 거라고는.
그러니까, 나, 나 조금 요 정도 있나 했으면서 했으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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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헬기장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아, 좋아. 아, 진짜, 설산이 설산.
아,
어, 자전거 안 타고 요거 오는 것도 꽤 괜찮은데?
아, 네.
어, 채민이가 보러 가는 거 아이가?
<laughs>
우리 채민 티비에서 나와야 되는데. 재미네.
운동이 된다니까.
어, 미끌려져.
아,
미끌려. 어. 으아. <laughs>
리스트 이거 눈도 먹고 했는데.
여기 눈을 먹으면 안 돼요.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요. <laughs> 요즘에는. 해영이 집 보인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영이 집이 어딨죠? 그러면서.
어, 우리 집 저쪽 저쪽 치네.
<laughs> 아, 여기 딱 멋있겠는데? 밑에 딱 해갖고 크게 이렇게 돼가지고.
가기 맞는 거 모르겠다. 아, 맞네.
아, 잘 맞는 것 같은데. 아자, 가자. 이렇게. 자, 사진 한번 받고. 아, 복과생.
아, 이렇게.
오케이. One, two. 되면서 한번 찍어보시고. One, two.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예. <laughs> 하나, 둘. 오케이. 오, 독수리가 딱.
어? 아, 그래? 한번 찍어줄까?
네. 전,
하나, 둘, 셋. 멋져?
세로로.
하나, 둘, 셋. 오, 좋아. 야, 카메라 운이 좋은가 보다.
음.
엄청 밝게 나오네.
원래 이, 이렇게 해서 눈, 눈하고 바닷가 옆에는 언제나 밝아.
오, 덕수이, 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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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먹방이야, 먹방.
먹방이야.
<laughs>
<laughs> 나 그래야 되면은.
음, 여기라 지금.
그러니까.
아니, 이제 요래 가지고 이제 이게 이제 의자, 여기 의자지.
아, 그러니까. 이거 자. 음, 음, 좋네.
이렇게. 응.
이거,
원래는 이제 바닥에 춥잖아.
음.
니거 내 거 내가 다 이렇게 모아야 되는데.
아, 이, 이 자세인데, 음, 자세가 조금, 좀, <laughs> 자세가 좀 잘못됐었군.
어, 어. 이거 왜 그래? 예. 어.
음, 오케이.
아, 의자 두 개 하고 왔는데.
에헤, 아쉽습니다. 자, 다음에, 오케이.
음, 어미 좀 시렵지? 응, 다음에. 응.
이름이 그 하다. 양양. 예쁘게 타봐.
음, 아우, 어우, 사장님 맛있게 사드릴게요.
<laughs> 양양. <laughs> 양양.
응.
이건 좀 그한데, <laughs> 어감이. <laughs>
진하게.
예. 나무젓가락으로 휴지 져서.
오케이.
<laughs>
물이 조금 남았으니까.
오케이, 좋았어. 어, 너무 진한 거 아니야? <laughs> 음,
이거 또 물이 많으면 맛있어.
음, 완전 그건데 <laughs> 스프인데 스프.
음, 진하게 됐어? 어.
음, 좋았어.
야, 유튜브도 재밌을, 재밌을 것 같아. <laughs> 응? 여기 찍으면.
네? 아,
눈 감는 소리도 좋고.
그렇네.
응.
아주 좋아.
와.
자, 빨리 그 어디 갔노?
응.
포대, 포대 주라, 포대.
포대, 아까 그거, 어? 그걸로 해가지고 지금.
포대, 포대, 포대 주마.
예.
한번 타보자 이게.
<laughs> 쫙, 이렇게, 어?
<laughs> 어이.
여기로. 아,
어, 딸내미한테 맞 죽겠는데. 아, 이제 타고 내려가야 되겠는데.
어.
아, 아이씨, 아깝다.
필요 없대.
비료포도로 가려면 이렇게 타고 내려가야 되는데. 에.
조심, 조심. 유튜브에 푹 빠진 거 아닌가?
어, 나중에 <laughs> 이것도 재밌다 이거.
아, 어? 시원한 할 뻔했네.
아, 타놓고 딱 해야지.
넘어져가지고. 응.
우, 포대냐, 됐다.
이거 봐.
어, 깨끗하게 했는데?
어.
네. 헤헤헤.
어.
네. 끝.
자, 수고했습니다.
다 왔어요. 아, 수고했습니다. 나도.
어, 자, <laughs> 수고했어요.
나도 나올까? 수고했습니다. 에.